안녕하세요. 이제 오늘도 이제 한번 양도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양도에 대한 거는, 어, 저는 이제 거의 양도를 거의 맨날 하거든요. 양도세를 거의 맨날 하다 보니까 양, 오늘 했던 좀 케이스 중에서 매수자 부담 양도소득세 요거, 요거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매수자 부담 양도소득세가 뭐냐? 이게 뭐면은 그, 어, 그러니까 원래 양도세는 매도자가, 양도하는 사람이 매도자잖아요. 이게 매도하는 사람이 거기서 양도 차익을 얻겠죠. 그러니까 거래 대금을, 그러니까 매매 대금을 받고, 그래서 이 양도세를 계산을 해서 이제 판 사람이 원래 세금을 같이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현금 받은 사람이 세금을 내는 건데, 매수자 부담은 이제 그 산 사람이 세금까지 해결하겠다 이 뜻이죠. 자, 이 뜻인데 그 매수자 부담 양도소득세를 예를 들어서 어, 이십억짜리 뭐 토지를 양도를 했어요. 그럼 세금이 오억이 나왔다 쳐봐요. 그럼 세금 오억 나오면 이거에 대해서 그 원래는 오억을 이제 판 사람이 내야 되는데 매수자가 내죠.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산 사람이 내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게 오억에 대해서 증여세가 나와요. 왜냐면 이걸 원래는 이제 매도자가 야, 내야 될 거를 갖다가 채무인데, 매도자의 채무인데 이제 매수자가 이걸 대신 납부를 한 거기 때문에 이게 증여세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억에 대해서 이제 증여세 신고를 해야 돼요. 자, 그렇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근데 매수자 부담 양도소득세가 실제로 케이스가 있거든요. 그러다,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계산을 하냐. 처음에 아까 이십억에서 이제 양도세 계산하니까 오억이 나왔죠. 그 오억을 이제 납부를 해주기로 한 거예요. 근데 납부를 하면 안 돼요, 실제로. 그래서 오억을 얹었습니다. 그럼 이십오억이 되겠죠. 이십억에서 오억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세금 신고를 다시 해보는 거예요, 양도세를. 근데 만약에 그렇게 해서 그럼 칠억이 나왔다, 칠억. 왜냐면 이제 이십억 했을 때 오억 나왔으니까 뭐 이십억 하니까 한 칠억 나왔다 쳐봐요. 그러면 그 칠억이 원래는 이제 받은 건 얼마예요? 이십억에 원래 양도를 하기로 했고 오억을 받았잖아요. 근데 칠억을 내야 되니까 오억을 받고 칠억을 내는 케이스가 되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억을 납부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오는 겁니다. 이 예규가 있어요. 그리고 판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번만 얹어야 돼요. 근데 이걸 만약에 하기 싫어서 도돌이표로 계속 그거를 이제 그 매수자 부담이 백 퍼센트 돼야 되니까 매수자 부담 백 퍼센트 만들려고 계속 만들 수, 만들 수는 있겠어요. 만들 수 있는데, 어, 그게 예를 들어서 취득가액, 환산 취득가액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나오면 그거 안 나와요, 계산법이. 그렇기 때문에 이 매수자 부담 양도소득세는 일 차 계산 한 번 하고 양도세를, 그 양도세 계산한 거를 갖다가 양도가액에 얹어서 양도가액이 커지겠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이 차 계산을 해서 양도세를 이제 신고 납부를 해야 된다. 그럴 때 그 일 차 계산했던 양도세는 받아야 되고, 그럼 양도 대금이랑 같이 받아야 되는 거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네, 오늘 그렇게 좀, 음, 오늘 했던 케이스라서 네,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